자, 여러분 오늘 할 거는요, 바로 배틀 로얄 이거요. 배틀 로얄. 자, 일단 갑시다. 솔로예요, 솔로. 없는데? 아, 아, 나 망했다. 아, 망했다. 어. 아, 잠깐 저기 있죠? 어, 없다. 잠깐만. 일단 이거, 이거 보여. 일단 보급상자 지급됐거든요? 자, 열한 명 있죠? 그쵸? 자, 그리고 이거 필요 없어. 이거 혹시 필요할 수 있으니까 갖고 가자. 일단 이거 하고, 이거 해주고, 잠깐만. 그 다음에, 음, 어, 어디 보자. 일단 식량을 많이 챙겨갈게요. 아, 사람 만나면 안 되는데. 이 근처에 아무튼 사람이 있다는 거잖아. 여기가 엄청 짧거든요? 오케이. 나이스. 일단 갑옷을 더 넓, 넓혀야 돼요. 일단 갑옷을 더 넓히고. 어? 잠깐만. 일단 이게 보호를 더 튼튼하게 해줘야 되는데. 아니, 싫어, 조용히 해줘. 어, 어디 보자. 이것도 사보죠? 아, 맞다. 이거는, 아, 그렇지. 아, 바지가 필요해요. 전 바지가. 안녕. 아, 잠만요. 일단은, 아, 잠만요. 오, 활! 활! 그래. 이럴 때 대비해서 활을 준비해놔야 돼. 어, 저기 사람 있다. 저기 사람이 있어. 봤어요. 사람 있죠, 여기? 들키면 죽는다. 들키면 죽는다, 이게. 도망가자. 피해.
오케이, 나이스. 세 명 나왔어요. 전 아무것도 안 했어요. 아, 활 아껴 쓸게요. 어, 강한 사람이었는데, 잠깐만. 오케이. 오이씨, 다 강한 사람이다. 제가 cleanup을 좀 하자. 그렇지, 나이스 클린. 자, 여기서 봅시다. 아, 잠깐만, 나 들켰는데? 아, 잠 빠졌다. 아, 잠깐만, 이거 걸어. 오케이, 나이스. 불타. 아, 하트 아홉 개. 이 사람 이길 거 아니야, 결국은. 이 사람 이길 것 같은데, 이 사람이? 맞죠? 아, 이 사람이 이겼네. 뭐, 영 킬, 십 킬? 와, 십 킬이라고요? 와, 아.